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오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보낸 시간들이 아주 오래전 일이었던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번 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그것을 되뇌이며 그 뜻을 깨달아가는 것을 소홀히 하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저희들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환난 중에 있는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이 이루시려는 선하신 일에 저희가 동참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예배가 끝나고 저희가 세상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늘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신약 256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일에 대해서 후회하기도 합니다. 바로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한 일에 대해서 뭔가 잘못되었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것은 그리 유익한 일이 아닙니다. 잘못된 선택을 후회하기보다는 그 전에 지혜롭게 판단하는 것이 좋겠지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분별력입니다. 성경에서 분별하다라는 뜻은 입증하다, 시험하다, 그리고 인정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는 말은 판단하거나 시험한다는 의미보다 하나님의 뜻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알아야 하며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야 합니다. 구약 성경의 열왕기상 3장을 보면 우리도 잘 아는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두 여인은 한 아기를 데리고 와서 서로 자기 아기라고 주장합니다. 이때 솔로몬은 아기를 둘로 나누어 두 여인에게 반씩 주라 라고 명령합니다. 실제로 그럴 생각이었던 것은 아니고 진짜 두 여인들의 반응을 보려고 했던 것입니다. 참 지혜로운 판단입니다. 솔로몬이 이런 지혜로운 판단력을 갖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분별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 바로 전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솔로몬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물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까? 그때 솔로몬은 돈이나 명예, 강한 왕권 등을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백성들의 말을 잘 듣고 선악을 분별하여 바르게 재판하는 지혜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응답해 주셨고 솔로몬은 올바른 분별력으로 지혜로운 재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옳고 그름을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과 바른 일과 그릇된 일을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 속에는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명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 이 세상의 불완전한 가치를 그거에 대한 비판 없이 동화되거나 무조건적으로 따라가지 말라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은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이기적인 즐거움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려는 화려함이나 즐거움은 허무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불완전한 가치와 기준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두 번째 명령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변화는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존재가 새롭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삶의 가치와 기준이 달라지고 목적과 방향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져서 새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의지와 능력으로는 이러한 변화를 일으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변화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회개할 때 삶의 방향을 전환하고 신앙적 결단을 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성령 안에서 변화를 추구하는 삶을 통해 거듭날 때 올바른 분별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명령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가져야 할 분별력의 기준을 제시해 줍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분별력의 기준은 먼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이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 앞에 옳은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입니다. 우리는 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한 일에 대하여 후회하지 않고 보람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는 분명한 기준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에 따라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것, 자기에게 기쁨을 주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참된 분별력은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데서 발휘됩니다. 하나님의 선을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것을 분별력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런 분별력을 따를 때 우리의 선택은 바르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께 지혜를 구하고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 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